새콤한 게 마른 입에 침이 확 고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약초는 이 식물입니다. 여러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 이 식물을 맛본 기억이 있을 겁니다. 마디풀과의 다년초 수영입니다. 새콤 상쾌한 맛이 있어서 어렸을 때 이 식물 나는 장소를 알아두었다가 가서 꺾어 먹곤 했는데요. 이 식물을 많은 지역에서 싱아라고 불렀습니다. 사실 싱아라는 식물은 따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식물명을 혼동해서 알았던 것입니다. 네, 이 수영은 마디풀과 식물인데요. 줄기가 나와서 자라면 크게는 80cm 정도까지 크고요. 대나무처럼 마디가 있습니다. 같은 과의 식물로는 말씀드린 싱아와 소리쟁이, 대황, 개대황, 호장근, 며느리 미식개, 며느리 배꼽, 고마리 같은 식물들이 있는데요. 대부분 신맛이 납니다. 신맛은 마디풀과 식물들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수영이 그 중에서도 가장 신맛이 납니다. 수산의 성분이고요. 소고기 등 육류를 포함해서 대부분 식품에 수산이 들어있지만 이 수영에 가장 많은 양이 들어있습니다. 네, 이 수영은 전국의 들과 야산, 언덕 같은 곳, 특히 밭둑, 강둑 같은 곳에 많이 자생합니다. 이 수영이 같은 마디풀과의 소리쟁이나 개대황 잎모습하고 비슷합니다. 비교를 위해서 옆에 있는 소리쟁이를 캐왔습니다. 이게 소리쟁이입니다. 어떻습니까? 좀 비슷하죠? 이 소리쟁이는 잎이 좀 더 길고요. 이렇게 굴곡이 있습니다. 잎에 이런 굴곡이 있고요. 이 끝이 좀 더 뾰족한 편입니다.
그러나 이 수영은 잎이 좀 더 짧고요. 뾰족하지 않고 약간 뭉툭한 편입니다. 소리쟁이, 수영 이렇습니다. 네, 수영의 뿌리 모습인데요. 수영은 이렇게 노란 잔뿌리들이 있습니다. 굵은 뿌리는 없습니다. 그러나 소리쟁이는 이게 잘린 건데요. 이렇게 굵은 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잎 모양은 비슷하지만 뿌리에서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두 식물 모두 나물로 먹을 수 있고요. 약효도 거의 비슷한 부분이 많습니다. 이 수영은 특히 생으로 먹으면 좋습니다. 비타민C 등이 풍부합니다. 뜯어서 그냥 날로 먹어도 되고요. 생무침을 해 먹으면 좋은데 생잎줄기를 뜯어서 샐러드에 섞어 먹거나 된장, 간장, 다진 파, 다진 마늘을 넣어서 버무려 먹으면 새콤새콤한 맛이 별미입니다. 네, 또한 살짝 데쳐서 꼭 짜가지고 된장, 참기름, 다진 파, 다진 마늘에 무쳐 먹습니다. 꽃이 활짝 피기 전에 베어서 발효액을 담가도 좋은데 1년 이상 오래 발효시킬수록 좋습니다. 이 수영은 영양소가 풍부해서 들에 나는 시금치라 불려온 나물약초입니다. 다만 수산 성분이 많이 들어있다고 했죠. 독성은 없는데요. 한 번에 다량을 먹으면 수산 중독이 될 수 있습니다. 중독이 될 정도로 그렇게 많이 먹을 일은 없겠죠. 네, 이 수영도 개체에 따라서 모습이 다양합니다. 이 수영은 한방에서 뿌리를 산모라는 약재로 쓰고 있습니다. 잎줄기에도 좋은 약성이 있습니다. 산모라는 이름은 식초를 흉내낸다는 뜻입니다. 맛은 시고 찬성질이고요. 독성은 없습니다. 이 수영은 우선 위장병의 특효약입니다. 장무력증, 위염, 위궤양, 위가 아래로 처지는 위하수, 배탈, 설사, 만성변비, 소화불량 등 위장병을 치료하고 위장기능을 좋게 하는 뛰어난 효능이 있습니다.
소화가 잘 되게 하고 밥맛을 좋게 합니다. 수영을 적당히 잘 먹으면 몸이 건강해집니다. 수영을 뿌리째 푹 삶아서 엿기름에 넣고 삭혀가지고 걸러서 감주를 만들어 하루 두세 잔씩 꾸준히 마시면 위장 기능이 강화되고요. 담석이나 방광, 신장결석도 없앨 수 있습니다. 이 수영은 류마티스 관절염, 퇴행성 관절염의 특효약입니다. 특히 관절에 물이 차고 열이 나는 습성 류마티스 관절염의 효과가 좋아서 일어서지 못하고 앉아 지내던 사람이 수영 뿌리를 먹고 낫는 사례들이 있습니다. 관절염에는 수영 뿌리를 씻어가지고 물기를 빼고 소주에 담가서 2, 3주 후에 노란색이 우러나오면 소주잔으로 하루에 3번 한 잔씩 마시면은 빠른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수영은 혈액을 맑게 하며 소변을 잘 보지 못하고 몸이 붓고 방광염, 방광 및 요로결석, 신장결석의 효과가 있습니다. 간을 건강하게 하고 황달 등에도 효능이 있습니다. 수영은 또한 피부질환의 효과가 좋은데요. 전염성 피부질환인 옴, 습진, 화상, 종기 등의 생뿌리를 지져가지고 환부에 발라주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 밖에도 비타민C가 풍부해서 괴혈병을 치료 예방하고 항산화 작용으로 노화를 억제하며 빈혈, 결막염, 기생충 구제, 통증을 멎게 하는 진통작용, 몸속 독소의 해독 기능이 있습니다. 양혈작용이 있어서 소변출혈, 대변출혈, 자궁출혈, 토혈을 멎게 해줍니다. 네, 약재인 수영뿌리 말린 것을 하루 기준 15 내지 20g씩 달여 마시고요. 증상에 따라서 말씀드린 담금주, 감주, 발효액 등으로 복용하시면 질병치료는 물론 건강을 기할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으로는 한 번에 지나치게 많은 양을 먹지 않도록 합니다. 그러나 수영에 들어있는 수산은 유기수산입니다. 수영 뿌리를 섭취하면은 몸속에 해로운 무기수산을 유기수산으로 바꿔주기 때문에 몸속 정화 효과가 있습니다. 다량 섭취만 안하면 수영의 수산은 몸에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탁월한 약초 수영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